이번 구월 모의고사 굉장히 헬 게이트였는데 문학에서 원래 세 개 이상은 절대 틀리지 않는다고 생각을 했잖아. 작년 수능 문학에서 제일 어려운 거 정답률이 육십, 칠십 퍼센트인데 일단 집계 중이지만 현재 삼, 사십 퍼센트야. 완전 헬 게이트지. 처음에 고전문학에서부터 미궁에 빠졌을 겁니다. 문학이 이렇게 어렵다 했을 때 앞으로 수능까지 그리고 이 기조가 이어진다 했을 때 여러분의 그 전략 어느 정도 수정이 될 필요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세 가지를 알려드리고 싶어. 그 중에서 첫 번째랑 두 번째는 사실 선생님이 변태 연습법이라는 그 영상을 만들었잖아. 이 변태 연습법을 해결할 수 있는 거거든. 첫 번째가 중요한 게 문학 특히 연습할 때 있잖아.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읽고 딱 찍고 넘어가는 연습을 많이 해야 돼. 아마도 음, 여러분들이 실전 연습에서 문학에서 조금 애매하지만 일단은 찍고 넘어가는 연습이 하나도 안 돼 있었기 때문에 문학에서 시간을 너무 많이 잡아먹어서 그 이후에 독서까지 망치는 경향이 굉장히 많았을 거야. 그걸 연습하지 않으면은 절대로 이 어려운 시험을 헤쳐나갈 수가 없다. 그리고 이건 조금 더 본질적인 얘기인데 두 번째가 여러분이 문학을 할 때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있잖아. 이 제시문을 최대한 완전히 여러분 머릿속에다가 이해를 시켜야 돼. 그러니까 어떻게 하시냐면은 제시문 작품의 이해에다가 구십 퍼센트 에너지를 쏟아 넣고 그 다음에 선지에서 십 퍼센트를 쏟는 요런 방식으로 해야 돼. 왜 그러냐면은 여러분이 지금 문학 선지가 되게 헷갈렸잖아. 문학 선지를 아무리 봐도 문제의 선지를 아무리 봐도 모르는 이유가 여러분의 뇌랑 출제자의 뇌랑 동기화, 같은 세팅, 같은 레벨이 아니었기 때문이야. 출제자는 어떻게 출제했을 것 같아? 이 문학을 완전히 이해한 채로 구십 퍼센트 이상 백 퍼센트 이해한 채로 출제를 한 거야. 근데 여러분 어떻게 하시냐면은 문학을 할 때 문학 작품은 대충 한 오십 퍼센트 이해를 하고 나머지에서 하겠다 하니까 이 출제자랑 결이 안 맞아. 그래서 뭘 고르든 이상한 거야. 어떤 선지를 골라야 될지 모르겠지, 그지? 변태연습법에서도 제시문 작품을 완전히 구십 퍼센트 이상 이해하고 선지를 팍팍 찍고 넘어가는 연습을 많이 하라고 했어. 요게 일, 이 번이 사실은 세트야. 요거를 수능 때까지 계속 하셔야 돼. 그리고 더 안타까운 게 뭐냐면 세 번째가 사실은 한정된 시간 안에 수능에서 통하는 독해법이랑 풀이 방법이 있긴 있는 거야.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이게 원래 첫 번째 작품부터 미궁에 빠졌잖아. 원래 제 강의에서는 옛날부터 장소와 인물을 체크하는데 이 인물이 저 인물하고 사실은 다른 사람인 것만 알아도 끝난다라는 원칙이 있어. 선군이랑 상군이랑 다른 것을 눈치를 챘어야 되고 낭자하고 부인이 다른 것들 여러 가지가 몇 가지가 있거든. 그 몇 가지만 체크를 하는 것을 첫 번째 독해를 할 때 목적으로 보기만 했어도 처음 작품이 그냥 술술 풀려. 근데 이게 고전소설뿐만 아니라 현대소설 그리고 현대시, 고전시가 다 존재하는 거야. 이걸 미리 좀 알았어야 돼. 그러니까 이게 이제 수능 풀이 방법, 독해 방법은 시중에 돌아다니는 게 왜 쓸 수가 없냐면은 어떤 문학이나 독서의 난이도에 영향을 엄청 받아. 그거는 지금 현재 추세, 이렇게 바뀌는 추세에서 굉장히 위험하지, 그지? 그리고 특히 요즘 이제 수능 그 국어 방법론의 문제들이 선지 분석이 지나치게 과해. 선지 분석 실전에서 그렇게 안 돼. 절대로. 한정된 시간이 있기 때문에 한정된 시간 안에서 할 수 있는 현실적인 방법을 골라야 된다. 그래서 이제 제 강의에서 그리고 유튜브에서 많이 가르쳐 드렸는데 이번 구월 모의고사 끝나고 내일부터, 그러니까 구월 칠일부터 제가 이제 새로운 강의를 출시를 하는데 그걸 제, 그거를 다음 영상에서 알려드릴게요. 이게 딱 이 컷 전략과 전술이란 거거든. 이번 구월 모의고사의 경향을 받아가지고 이 컷을 맞을 수 있는 전략과 전술을 실질적인 방법을 딱 알려드리는 강의를 한번 선보일게요. 다음 영상에서. 다음 영상까지 한번 확인을 하시고 여러분이 수능까지 대비를 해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멈춰있던 내 심장이 다시 뛰게 된 거야. 혼자였던 내 마음도 이젠 외롭지 않아. 신기한 일이야. 널 보면 볼수록 miracle. It's amazing girl.